마이크 뭐 드릴게요. 예, 우리 이번에 우리 주일학생들이 그, 어, 성경 요한복음을 다 연결해서 다 썼어요, 아이들이. 그래서 그걸 쓰면서 있었던 얘기, 예, 오 분, 오 분 안에.
오 분, 어, 예. 알겠습니다. 우리 인상부 하자, 병민아. 차렷, 경례. 안녕하세요. 어린이부를 맡고 있는 정영호입니다. 원래 그냥 마이크 안 돼도 소리가 들리시죠? 네, 그냥 할게요. 어, 원래 우리 어린이가 저기 쓴 것을 이야기하기로 했는데 우리 애기가 어, 글을 못 읽어요. 그러니까 써서도 읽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조금 물어보고 어머님의 도움을 받고 이렇게 해서 이 어머니 가족은 형 병준이가 있는데 병준이까지 다 참석을 했어요. 그래서 그 과정을 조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우리 이름을 말해볼까요? 이름 이렇게.
유병민.
오. 박수 해주세요. 병민이 몇 살이에요?
여섯 살이.
여섯 살이요. 음. 병민이 글 읽을 줄 알아요? 쓸 줄 알아요?
조금 조금 쓸 수 있어요.
글 쓸 줄 알아요?
아주 쉬운 것만요.
글 못 읽지, 어머니.
네, 글을 어, 경민이 가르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거의 가나다 수준이에요. 그런데 요번에 어, 그 요한복음 필사가 있어서 제가 잠언 때 썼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하셔서 이렇게 애들 걸 묶어서 제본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어, 저희 애가 어린이부에서는 아주 어린애 말고는 진짜 나이가 어린 쪽에 속해서 어, 형아 누나들 다 쓰는데 혹시 얘만 안 하면 나중에 책을 만들었을 때 <laughs> 좀 자기 마음이 나는 없고 막 이런 생각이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엄마도 쓸 거고 이제 형아도 시킬 거니까 경민이가 글을 잘 모르니까 민이는 좀 빨리 시작할래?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, 기뻐하시는 일 한번 해볼래? 이래가지고 <laughs> 경민이랑 시작하게 됐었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 나와서 얘기를 하려니까 너무 얘가 쑥스러운가 봐요. 저도 <laughs> 약간 무대에 나와서 얘기하고 이런 게 참 그런데 어 그래서 아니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민이가 끝까지 다 썼어요. 힘들긴 했는데 그래서 그냥 그런 마음이 대견해서 네, 글은 잘 모르는데 그래도 열심히 써서 그게 좀 음, 그렇더라고요.
예, 저기 우리 애기 쓴 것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안 되나요? 어, 제가 사진을 저기 좀 찍어달라고 했는데 처음에 제가 받고 나서 어머님이 써주셨는지 알았어요. 너무 잘 쓴 거예요. 그리고 원래 저희가 생각할 때 이렇게 글을 못 쓰는 어린이들이 쓴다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뭐 뜻도 모르고 쓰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럴 수도 있는데, 어, 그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때 자기네 집 앞에 부분, 앞에 부분만 건축해서 전체로 연결을 했잖아요. 근데 저희도, 저희도 그 생각을 하고서, 어, 아이들이 그냥 자기 부분만 써서 요한복음 한 권을 완성을 해보자, 그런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. 근데, 어, 지금 저쪽에 보이죠? 이게 노트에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왔더라고요. 오른쪽 밑에 유병민 보였죠? 네, 유병민 이렇게 해서 썼어요. 한번 넘겨줘 보세요. 어, 잘 썼지요? 글씨 전혀 못 쓰는 아이인데 이렇게 썼어요. 조금 더 넘겨줘 보세요.
어, 예, 훌륭하다.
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전혀 모르는데. 자, 많이들 썼죠? 제가 다 찍자 그랬어요. 자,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어머니 이 쓰는 과정을 어머님이 아니시면 못 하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일부러 아이는 답을 못해서 어머님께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. 어머님이 다 발표를 좀 해주시도록.
어, 글을 몰라가지고 병민이가 처음에는 사진을 찍, 아, 카메라로 사진을, 글을 찍었어요. 어린이 성경책이 되게 글씨가 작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큰 글씨 하나씩을 놓고 가르쳤는데, 어, 그렇게 하니까 너무 저도 힘들고 애들 보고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또 공책에다, 이런 연습장 공책에다가 성경책에 있는 구절을 크게 제가 이제 썼어요. 그러면 그래서 그거를 그 한 줄만 보이게 <laughs> 접어서 병민이한테 놓고, 어, 그대로 따라 쓰라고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글은 못, 그러니까 한글을 읽을 줄은 모르는데 만약에 뭐 우유 이런 글씨가 있으면, 우자가 있으면 엄마 우산 할 때 우다, 뭐 유 있으면 <laughs> 유병준 할 때 유다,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. 너무 <laughs> 그 한 글자를 쓰는데 요한복음 쓰는데도 요, 뭐 요술방망이 요야 막 이런 식으로 그걸 다 얘기하니까 요한의 요고 막 친구 이름까지 붙여가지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어, 글씨를 잘 읽지는 못하지만 조금 더 이렇게 많이 예전보다 <laughs> 쓰기 시작할 때보다는 많이, 어, 한글을 좀 깨우친 것도 좀 있고요. 어, 다 쓰고 나서 중간에 이제 힘들어하기는 했지만, 그래서 처음에는 한 절 정도씩 썼어요. 어, 근데 한 절도 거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어, 초반에 좀 미안하더라고요. 그리고 끝에 가니까 이제 시간이 날짜가 제출해야 되는 날짜가 다가오니까 제가 너무 마음이 급한 거예요. 이거를 시작은 했는데 안 하자니 여태까지 했던 게 조금 좀 아깝고, 그렇다고 끝까지 마무리를 짓자니까 애한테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잔소리 빨리 와서 쓰자 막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중간에는 병준이랑 저랑 이렇게 쓰면서 셋이 앉아서 시합도 하자고도 하고, 어, 그러니까 쓰다 보니까 애가 좀 속도감이 이렇게 한 줄 한 줄 보고 쓰는 거지만 조금씩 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쓴 글씨입니다. 저게.
병민아, 이리 와봐. 선생님이 하나 물어볼게. 병민이 저기 요한, 요한복음 썼잖아요. 그때 요한복음 중에서 생각나는 말 뭐 있어요? 어떤 말 생각날까? 아니, 엄마 보고 하지 말고, 어, 병민이가 이렇게 딱 여러 개, 말이 여러 개 있었는데, 제일 많이 했던, 엄마하고 제일 많이 입에 했던 말이 뭐예요? 사람 이름 생각 안 나요? 어떤 말을 제일 많이 썼지? 저기,
요한이라는
어, 저랑 얘기할 때 요한이란 말을 얘가 기억을 해요. 요한이란 말을 쓰고 예수님 뭐 하셨습니다. 이런 걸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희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. 이렇게 해서 교회에서 하는 거 같이 참여를 해서 이렇게 뿌듯함인가 순종함 이런 것도 배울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또 제가 아이들한테 얘기할 때는 그걸 그대로 씀으로써 띄어쓰기를 좀 어려울 때 띄어쓰기도 하게 되고 또 쓰게도 된다 이런 생각을 시작을 했습니다. 엄마한테 한마디 더 여쭤야 돼요. 어, 성경 쓰기를 다음에 하면 또 하실 건가요? <laughs>
어, 그, 제가 저 조금 그런 성경적으로 내용을 잘 알면은 애한테 같이 쓰면서 아, 이런 구절은 뭐 이런 내용이다, 이 뭐 요한복음은 이런 내용이야, 뭐 누가복음은 이런 거를 제가 좀 얘기를 잘 해주겠는데 <laughs> 저도 쓰기에 그냥 뭐라 그럴까 숙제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어, 교회에서 하는 일이니까 그냥 참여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, 제가 요한복음을 쓴 마음이 그걸 쓰면 한 번은 제대로 읽어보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그래서 쓰다 보니까 뭐 저번에 썼던 잠언도 그렇고 요한복음에 대해서는 그래도 한 번 더 이렇게 제대로 무슨 내용이었었나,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었나에 대해서 읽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 쓰고 나서 다음번에 또 있으면 그때도 어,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조금 더 조금 기간을 좀 잘 가져서 시간 배분을 잘해서 애들한테 같이 성경 구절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나누면서 필사하는 어, 그런 계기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